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화성시 송산면 삼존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 접한 토지입니다. 총 1286평 규모의 자연녹지 지역으로 도로와 접한 진입로를 따라 들어오면 2단으로 정돈된 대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현재 토목공사는 완료된 상태로 약 800평가량의 평탄지 그리고 경사면 위쪽으로 약 400평의 토지가 이어져 있습니다. 이 경사면은 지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설계에 따라 용적률을 높이는 이점을 가질 수 있고요. 이미 2층 근린생활시설에 대한 착공계까지 접수된 상태이기 때문에 인허가 과정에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을 크게 아낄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현 상태로 건축을 진행하셔도 좋고 설계를 변경해 새로운 방향으로 개발하셔도 좋습니다. 용도는 1종과 2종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해 일반 음식점, 체육도장, 소매점, 제조장, 종교시설 등 다양한 업종에 활용이 가능한 유연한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기초개발 단계가 마무리된 상태로 즉시 건축이 가능하며 사업 계획에 따라 빠른 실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송산면은 송산그린시티 개발이 본격화되며 주거, 상업 인프라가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도로는 출퇴근 시간마다 정체가 생길 정도로 생활 인구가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고요. 이러한 변화 속에서 2차선 도로와 접한 입지는 노출성과 접근성 모두 뛰어난 사업자산이 될 것입니다. 건폐율 20%의 자연녹지 지역이지만 용적률 활용 측면에서는 계획관리지역 못지않은 개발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토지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그 가치를 미리 알아보시는 분이라면 빠른 결정으로 추후 멋진 건축주가 되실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